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순천 동산여자중학교 삼 학년 허정민, 수업 방정식 팀입니다.
유채린
그럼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멘토멘티 수업, 거꾸로 수업 등 학생 참여형 수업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도 멘토멘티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는 멘토멘티 활동을 진행하던 중 제 짝을 이해시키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짝을 이해시킬 방법을 고민하던 중 학생들의 수업 방식 선호도를 바탕으로 학습하면 학습 능률이 더욱 올라갈 것 같아 학, 학생들의 선호도를 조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학생들의 수업 방식 선호도를 주제로 하여 올해 유월 오일부터 칠월 이십삼일까지 우리 학교 일 학년 칠십 명과 이 학년 백십일 명, 삼 학년 백칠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각 학년별로 학생 수를 구분하여 발표해야 하지만 시간 관계상 학년별 상세, 상세한 구분 없이 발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조사는 학생들이 선호하는 조사 수업 방식입니다. 삼십육 퍼센트 백삼 명의 학생이 가장 선호하는 수업 방식은 동영상 수업입니다. 선호하는 이유는 삼십이 퍼센트 구십삼 명의 학생이 동영상 수업을 통해서 재미와 흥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이라고 가장 많이 답하였습니다.
두 번째 조사는 가장 선호하는 진도 빠르기입니다. 선호하는 진도 빠르기는 일, 이 학년과 삼 학년이 반대로 나타났습니다. 일, 이 학년이 가장 선호하는 진도 빠르기는 오십오 퍼센트 백 명으로 핵심적 수업이었습니다. 핵심적 수업을 선호한 이유는 십육 퍼센트 사십칠 명의 학생들이 졸음이 오지 않기 때문이라고 가장 많이 답하였습니다. 그에 반해 삼 학년은 육십삼 퍼센트 육십칠 명으로 반복적 수업을 더욱 선호하였습니다. 반복적 수업을 선호한 이유는 삼 학년 삼십 퍼센트 삼십이 명이 수업 내용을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기, 있기 때문이라고 가장 많이 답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수업 중 개그 필요성입니다. 선생님의 개그 필요 유무에 대해서는 구십 퍼센트 이백오십팔 명으로 필요하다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개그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는 일, 이 학년은 이십일 퍼센트인 삼십팔 명이 즐거움을 꼽았고 삼 학년은 사십일 퍼센트인 사십사 명이 졸음이 오지 않는다는 것을 가장 큰 이유로 들었습니다.
네 번째로 조사한 것은 가장 선호하는 자리 배치입니다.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자리 배치는 사십육 퍼센트, 백삼십삼 명으로 이 인 자리 배치였습니다. 이 인 할, 이 인 활동을 선호한 이유로는 사십칠, 이십사 퍼센트 칠십 명의 학생이 이 인이나 사 인, 사 인에 비해 멘토 멘티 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가장 많이 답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원평가의 필요성입니다. 단원평가 필요 유무에 대해서는 전학년 모두 필요하다는 응답이 육십오 퍼센트, 백팔십오 명으로 더 많았습니다. 단원평가가 필요한 이유로는 일, 삼 학년은 이해도가 상승하기 때문이 삼십오 퍼센트 팔십이 명, 이 학년은 시험 공부에 편리하기 때문이라는 의견이 이십일 퍼센트 이십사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지금부터 최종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학생들은 동영상 수업을 가장 많이 선호하였습니다. 선호한 이유는 동영상 수업, 수업이 재미와 흥미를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에게 재미와 흥미를 주는 동영상 수업에, 동영상을 수업에 이용한다면 학생들의 수업 참여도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둘째, 학생들은 느리고 반복적인 수업보다 빠르고 핵심적인 수업을 더욱 선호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학생 시험 공부를 편리하게 해주고 졸음이 오지 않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셋째, 수업 중 선생님의 개그가, 개그가 학습에 도움이 된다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선생님의 개그 덕분에 수업에 대한 즐거움을 느끼고 졸음이 오지 않도록 도와주며 또한 개그를 이용한 수업은 강한 인상을 남겨 수업 내용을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학생들 대부분은 사 인, 이 인 자리 배치를 선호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을 짝에게 질문하여 궁금한 점을 해결하는 멘토멘티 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단원평가를 필요로 하는 학생들 역시 불필요하다는 학생들보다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원평가를 통해 시험 공부를 편리하게 할 수 있고 수업에 대한 내, 수업 내용에 대한 이해력을 상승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사 대상이 저희 학교 학생들로 한정되어 있어서 일반화시키기 어렵다는 한계가 있지만 학생들의 수업 방식에 따른 만족도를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희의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멘토멘티 활동을 보다 더 능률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학교 선생님들도 저희의 조사 결과로 수업 준비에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